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라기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을 통해서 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상고해 보길 원합니다. 어, 하나님은 분명하게 어, 복을 주시길 위함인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가 되고 저주를 받았을까? 어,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으로서 이제 돌아와서 진지하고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됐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불러주셨고 특별한 사랑을 입은 민족으로서 그들의 수가 많고 적음이나 강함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에 강대한 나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 보호해 주셨는데, 그러나 결국에는 어, 이방의 포로가 됐고 그렇게 완전히 사라지지도 않았고 약속하신 언약대로 어, 예언의 말씀대로 칠십 년 있다 포로로 돌아왔어요. 도대체 그들이 깊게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일 장 일 절에서는 어, 경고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하시고자 했던 말씀이 어, 엄히 들어야 될 말씀이었는데, 오늘 말씀의 일 장에 보니까 이 장 일 절에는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따르는 것인데, 이제 그들이 어, 이유를 점검함에 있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오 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생명이었습니다. 은혜 받고 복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명령을 듣는 자가 처음에는 일 절에 제사장으로 시작을 했고 앞에서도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가장 먼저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전달하고 중요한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적 리더에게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먼저 어, 죄를 짓지 않게, 그리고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됐는데 가장 먼저 들어야 되고, 그렇다고 백성은 책임이 없느냐, 그것도 사실은 아니었고, 지금 오늘 신약에 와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만, 왕 같은 제사장, 만인 제사장 시대 속에서 모두가 다 말씀을 지켜 행하고 책임을 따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오늘 말라기 이 장 이 절에 간단히 보면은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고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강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마음에 새기고 반응하고 삶으로 살아내고, 그냥 아멘으로 화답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알지만 아, 묵상하고 은혜 받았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더 중요한 건 살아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때로는 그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말합니다. 처절하게 몸부림쳐야 될 때도 있고, 그래서 그것이 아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어, 복의 출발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어, 오늘 이 이 장 이 절에, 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의 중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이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누리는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한 번 더 강하게 뒤에는 너희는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어, 나오죠. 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음식법이 새로운 제정이 예수님을 통해서 될 때에 어, 중요한 것은 마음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어, 말로써 그들의 행동으로서 오히려 어, 올가매고 죽이는 법이 새롭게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많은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달라고 우리 삶에 열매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반응하며 따르고 있는지 우리는 먼저 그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내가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 말씀을 받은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삼 절은 사실은 꾸짖음이죠. 어, 제사장들이 그 말씀을 어떻게 살아야 되냐 했는데 그들의 본이 어, 온전히 보여지지 않아서 좀 독특한 표현이죠. 뭐 아이들이 이 본문을 읽으면 그냥 웃어요. 아이들은 똥 얘기만 나오면 웃는데 이 희생의 똥이 희생제사 때 발생하는 똥인데 그거는 진 밖에서 살라버리게 되어 있는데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그냥 얼굴에 발라버리시겠냐 이렇게 표현하죠. 이 앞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 성전문을 누가 닫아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너무 어이가 없게 가지고 나오는 그 제물들이 다 온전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경히 여긴 거죠. 어, 눈 먼 것, 저는 것, 병든 것, 아, 다 태워버릴 건데 뭐. 그렇게 내 기준에서 하나님에게 드리죠. 안타까운 모습이니 하나님이 그것 필요가 있습니까? 그냥 발라버리겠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진 밖에서 불살라져야 되는 희생의 제사, 제물이 그들의 얼굴에 발라져서 그들과 함께 살라버리겠다는 뜻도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과 제하여 버릴 거다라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필요가 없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안타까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사 절에 새롭게 말씀하시는 것은 다시 한번 후반부에도 얘기하는데 나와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버린 거예요. 자기들이 바꾼 거죠. 예수님이 결국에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뒤집어 엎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기들의 편의대로 온전한 제물, 제사장들에게 이미 허락받은 제물들을 가져다 놓고 자기들이 가져와야 되는 수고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미 좀 편한 대로 좋은 대로 그냥 돈 주고 약간의 수고비를 더해서 그걸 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걸 원하십니까? 어, 예배는 제사는 삶입니다. 그거를 가지고 오는 수고를, 우리 집이 멀면 먼 동안 그것이 흠이 나지 않도록 들고 와야 되는 수고를 했어야 되는데 모든 것을 생략하고 그 드리는 순간에 깨끗해 보이고 제사장이 허락하면 다 되는구나라는 자기들이 약식으로 정해놨어요.
새로운 율법을 만들어서 그럼 부정하지 않으니까 예수님한테 따지는 게 뭐예요? 손을 씻지 않고 먹냐라는 거죠. 손을 씻고 먹고 손을 씻고 뭘 해야 되고 집에 들어오고, 이거는 어, 자기들이, 그러니까는 가지고 있는 자, 어, 항상 있는 자들, 세, 일반 평민들은 손 씻고 하는 게 쉽지도 않아요. 그 물을 떠서 지금처럼 수도도 나오지 않는데 자기들이 마음대로 자기들이 좋은 대로 벌써 손 깨끗하면 마치 그 의식을 통해서 자기가 정결해야 되는 줄 알았다는, 자기들이 정결 의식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운 언약을 멸시했다. 결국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이었냐? 오 절에 다시 한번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그러니까 다시 저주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다시 생각해 보겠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야, 오늘 우리가 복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왜 이거 저주로 바뀌었을까? 하나님 편에서의 문제가 아니고 언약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그 언약을 지키지 않은 이들의 편에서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통해서 은혜 받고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합니다. 이어서 말하는 것은 칠 절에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입에서 율법을 구해야 될 것이니 라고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라는 것은 대리 통치자의 역할을 하면서 지도와 의무와 책임이 따른다는 것인데 그것을 던져버리는 것이죠. 어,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다. 착하게 사는 것도 맞고 바르게 사는 것도 맞고 정직하게 사는 건 맞는데 사실 제사장들은 어떻게 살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게 답입니다. 세상에 그리스도인들보다 착한 사람 많은 것 같아요. 더 바르게 사는 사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게 답입니다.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살려고 살 때 그때 부흥도 생명도 해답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모습, 사자의 모습, 너희는 팔 절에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이 영적 지도자는 책임이 있고 보여줘야 되는 건데 결국 뭘 깨뜨렸냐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깨뜨렸다. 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 레위 언약은 앞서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었는데 그걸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이 구 절에 함께 나아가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요? 오늘 우리는 가정에서, 사회에서, 공동체에서 그 삶을 살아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단락이 바뀌지만 그것을 지켜야 될 백성, 이제 남은 백성은 유다와 베냐민이었고 유다 족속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고 삶을 살아내야 되는데 사실은 그들이 근본을 잊었어요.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백성, 언약의 공동체다라고 지켜야 되는데 유다가 사는 삶은 뭐냐면 십일 절에 그냥 단순하게 말합니다.
어, 십 절의 끝에는 언약을 욕되게 했고 십일 절에는 거짓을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 후반부에는 성결을 욕되게 해서 이방의 신의 딸과 결혼했으니 혼합이 왔어요. 음. 그러니까 혼합해서 이방 여인을 맞이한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게 문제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말씀대로 살아야 됐는데 혼합으로 해서의 문제가 아니라 혼혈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방 여인과 결혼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가 있었거든요. 결국은요, 말씀드린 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게 돼요. 안타깝지만 십이 절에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좀 무섭죠. 그리고 십삼 절에는 아까 어, 거짓을 행하였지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그런 그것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십삼 절 눈물과 울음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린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유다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제단에 나오지 않고 울고 있는 거예요. 십사 절에 말하니까 어 왜요? 왜요? 의아해하죠. 하나님이 더 당황하셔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왜 우리 제단을 받지 않냐고 자기들이 당황하네. 어찌 됨입니까? 십사 절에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어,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이 어, 뭐예요? 중재자가 돼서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내 짝을 버렸다라는 것이죠. 어, 이건 가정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들의 성결 순수성을 또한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신앙을 영적인 비유로도 얘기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세운 우리가 알아야 되는 신적인 공동체가 있는데 그거는 가정과 교회입니다. 가정의 교회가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아내를 버렸으니까. 그래서 자기들은 또 예수님한테 물어보죠. 모세는 이혼을 허락했는데 그거는 너 약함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음행한 연고로. 어, 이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무너졌냐? 하나님은 경건한 자손으로 이어져 가는 백성들, 그러니까 다음 세대까지도 사실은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십오 절의 말씀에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않냐. 경건한, 중반부 얘기하죠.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심령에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 저들은 지금 하나님의 생명의 언약이 무너지니 그 생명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지 않아서 후손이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도 사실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 당연하게, 그래서 이것이 작은 이야기가 아니라 말씀드린 신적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 장로의 조건에게 그리고 직분자의 조건 속에서 한 아내를 아내로 두고 있는 그런 조건이 따라 있습니다. 남에게 칭찬 듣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여러 조건이 있지만 그것입니다. 그래서 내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는 명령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공동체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이 공동체로 그리고 나라로 열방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가정의 중요성, 뭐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있는 언약과 믿음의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으로 가정을 중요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육 절에 마치는 십육 절에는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그러니까는 학대하는 것과 이혼하는 것, 어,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은 공동체의 귀중성을 알고, 물론 누가 이혼을 즐겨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건 근본적인 문제를 돌아봐야 되죠. 왜냐하면 여기에 어, 대등하게 얘기해서 옷으로 학대하는 자, 그러니까 그가 하나 가진 것을 빼앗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아내는 남편에게 버림을 받으면 생계가 끊어지는 어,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남편을 통해서 어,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고 직업을 가질 수 있었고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같이 공동적으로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 이게 바로 동일한 겁니다. 나한테 명령하고 순종해, 어, 갑질한 거죠, 남편들이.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를 알고 해결해야 됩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개인이 가정이 말씀에 충실하게 살 때 하나님이 무엇을 중요해야 했는지, 왜냐하면 그 백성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은혜의 삶을 살아내야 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돌아보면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개인, 나의 삶, 가정의 삶, 우리의 공동체의 삶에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복이 임하기를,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이어져 가고 다음 세대까지도 흘러갈 수 있도록 내가 부단히 애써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그리고 기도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복받은 백성입니다. 아무 공로 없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죄와 사망의 저주를 끊어주셨사오니 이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언약을 받아 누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전하길 원합니다. 이 새 생명을 통해서 많은 영혼 살아나고 주의 백성 아버지 하나님 많아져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를 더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선교사님들에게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무엇보다 주의 말씀 지키고 신실하게 사는 주의 백성들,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 은혜와 복 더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 귀한 영혼들도 그 말씀 따라 살고 은혜와 복 받은 주의 백성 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하나 일일이 응답하셔서 도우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으로 이어져 아름다운 공동체가 아버지 분열되지 아니하도록, 더 사랑하는 아름다운 부부들이 많아지도록 우리 다음 세대 굳건히 서게 하시고 현장에도 안전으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결혼 예식을 준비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름답게 주님이 아버지 주례자와 중재자가 되어 주셔서 그 가정을 꼭 붙들어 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